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김개남입니다. 자, 이번에 해볼 게임 용구탄생의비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용구탄생의비밀. 오늘은 제가 그동안 방치를 하면서 특산유물을 엄청나게 모아놨단 말이죠. 그래서 특산유물을 좀 써서 오늘은 등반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왠지 오늘은 등반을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유물을 얼만큼 모았냐? 자, 여기 보시면 특산유물에 용꼬리곰탕, 용가리 통뼈찜, 요게 지금 제일 안 나오더라고요. 요거는 몇 개 안 나왔는데, 요 뒤에 보시면 이제 안동찜용, 용사시미 뭐 이런 것들 엄청나게 먹어놨습니다. 이제 요것들을 강화를 해서 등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일 먼저 용껍데기와 막창 요거부터 강화를 해버리죠. 요거는 200이 만렙인가 봐요. 더 이상 안 나오더라고요. 일단은 강화를 해버리고, 아, 역시 200이 만렙이네요. 그 다음에 용껍데기 강화. 네, 용껍데기도 200이 만렙이네요. 맥반석 용란 요거는 나오는 대로 제가 강화를 계속해서 지금 만렙을 찍어놨고요. 자, 그 다음에 제주 흑룡 12겹살 강화. 자, 강화를 다 했고요. 798레벨까지 올렸네요. 와, 여친 엄청 세졌네. 자, 다음은 이동 용갈비. 요것도 중요하죠. 보스 사냥 시간 증가인데 요것도 200레벨이 만렙인가봐요. 58개 이후로는 안 나오더라고요. 요것도 강화. 이동 용갈비도 200이 만렙이고 보스 사냥 시간이 10초 증가되었네요. 그 다음에 중요한 안동찜용. 아, 요거 굉장히 중요하죠. 요것도 지금 340개를 먹어놨는데 더 이상 안 나오는 거 보니까 요거는 400이 만렙인가 봅니다. 자, 그래서 안동찜용 요거를 모조리 합성하면은 아마도 엄청난 등반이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럼 바로 강화. 자, 강화를 다 했고요. 400이 만렙이네요. 더 이상 합성할 수 없다고 뜨는 거 보니까 400이 만렙인가 봅니다. 자, 그 다음에 남은 게 이제 데미지 올려주는 건데, 용꼬리 곰탕이 27개 있고 용가리 통뼈찜이 31개 있네요. 자, 이것도 강화하기 전에 현재 발발타 데미지가 6060배입니다. 그럼 바로 강화해보죠. 오, 일단은 용가리 통뼈찜만 합성했는데 1통이 됐습니다. 데미지가. 와, 1통. 처음으로 1통이란 데미지를 보네. 이야, 엄청나게 많이 올랐어. 자, 그 다음에 용꼬리 곰탕 강화.
1통 8470뼈까지 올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펫 사냥터에서 곤드레 만드레와 백호를 3000개 넘게 모아놨습니다. 요것도 강화를 모조리 해버리면은 데미지가 꽤 올라가겠죠. 일단은 요거는 강화하는데 시간이 꽤 걸릴 것 같으니까 강화를 바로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자, 백호도 드디어 강화를 다 했습니다. 아수라발발타 데미지는 2통 8668뼈까지 올려놨습니다. 야, 이 정도면 꽤 많이 올렸는데? 야, 이 정도면 엄청나게 등반할 수 있겠죠? 와, 그동안 랭킹도 엄청나게 밀렸는데, 그러면은 이제 등반을 한번 해볼까요? 아, 잠깐, 그 전에 발발타 확률 요것도 좀 올려야겠어요. 제가 새우도 119조를 모아놨습니다. 요거를 발발타에 다 투자해버리고, 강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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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몇 퍼센트까지 가려나? 아, 70.1%. 야, 이거 100% 언제 다 찍냐 이거. <laughs> 와, 이거는 100% 찍기 빡세네. 나중에 이제 딱지 던전을 대비해서 입장 제한이 있기 때문에 더 좋은 곳에 가려면은 등반을 좀 많이 해야 됩니다. 자, 액세서리는 이렇게 루이비통 하나 끼우고 보스몹 체력 깎는 거 4개 끼우고 이렇게 해서 이제 보스에 도전해 보도록 하죠. 과연 얼마나 세졌으려나? 갑니다. 와, 한 방이야 이게? <gasps> 와, 좋았다. 235단계 바로 도전. 와, 이것도 한 방이다. 야, 대박인데 이거. 236단계 도전. 한 방. 야, 안동찜용 대박인데요. 와, 엄청난데? 와, 이것도 한 방. 와, 이것도 한 방이야. 이것도 한 방. 자, 이제 화성 론의 보스입니다. 240단계 과연 도전? 우와, 보스 한 방. 야, 화성 푸르고뉴에 진입을 했습니다. 드디어. 241단계. 와우, 한 방. 도전. 와우, 한 방. 오, 이것도 한 방. 도전. 와, 여기서부터는 한 방이 안 나오네요. 두 방 나왔다. 두 방. 갑니다. 오, 한 방, 두 방, 오, 세 방. 와, 여기는 또 세 방이다. 오, 여긴 또 네 방 나오네요. 여기는 또 다섯 방 나오네요. 오, 일곱 방. 와, 여기서부터 빡세다, 이제 점점. 오, 점점 빡세지는데요. 잡을 수는 있을 것 같다, 요거. 잡았고. 자, 뭐야, 이거 양대가리. 뭐야, 이 양이야, 뭐야, 이게. 도전. 와, 이거 피 깎이는 거 봐라, 이제. 와, 힘들다, 힘들어. 오, 한 방만 더, 한 방만 더, 한 방만 더. 야, 겨우 잡았네, 이거. 와, 엄청 빡셌다, 이거. 와, 여기는 못 잡을 것 같은데. 도전.
와, 피 봐라. 쥐꼬리만큼 깎이고 있다. 와, 실패. 와, 여기서 막혀버렸네. 그래도 등반을 꽤 많이 했습니다. 와, 253단계까지 왔습니다. 잠깐만. 그 다음이 몇 개가 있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와, 일곱 스테이지만 클리어하면 목성인데. 아, 이제 어떻게 하면 더 강해질까? 보자. 골드로 강화할 수 있는 기본 공격력하고 치명타하고 만렙을 아직 안 찍었네. 요게 8000이 만렙인데, 아, 요거 골드로 사서 강화를 다 해볼까요? 강화. 와, 이거 얼마 올라가지도 않네. 자, 관통도 max 찍었고요. 자, 이제 남은 골드로 아수라 발바타 공격력을 다 찍어버리죠. 오케이. 자, 이렇게 데미지 3통까지 올려놨습니다. 자, 이 정도 강화를 했으면은 253단계 정도는 잡겠지? 어? 바로 도전 갑니다. 도전! 와, 잡을 수 있겠죠? 아, 티도 안 났네. 와, 잡을 수 있겠다, 잡을 수 있겠다. 제발, 제발, 제발. 아, 데미지가 딸리나요? 오, 제발, 제발. 요것만 잡자. 요것만, 요것만, 요것만. 우와, 잡았습니다. 드디어. 와, 데미지 그만큼 올려갖고, 어? 겨우 253단계 잡았습니다. 아, 다음에 업데이트 되면은 또 신무기 나온다던데, 그거를 얻어야지 화성 푸르고뉴를 클리어할 수 있을련가? 아, 또 신규 장비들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 봐야겠네. 좀 더 타야겠다. 특산유물이나 파밍을 해놔야겠네. 자, 그 사이에 랭킹이 1100등까지 올랐습니다. 야, 이거 1000등 안에는 못 들어갈 것 같네. 와, 야, 이거 1000등 안에 들어가기가 참 힘드네. 예전에는 1000등 안에 쉽게 들어갔었는데, 저도. 이제는 정말 힘들어졌네요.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에 또 딱지 던전 업데이트 되거들랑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